사람마다 제각기 운명이 다릅니다. 같은 길을 걷는 것 같으면서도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실패하는 것이 운명이죠. 모든 것은 운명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사람마다 타고난 운명이 있고 그 운명을 어떻게 잘 이용하느냐가 인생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누가 봐도 잘 나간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 운명의 흐름에 잘 올라타는 사람이고, 잘난 사람이지만 하는 일마다 실패하는 사람들은 운명의 흐름에 올라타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운명의 사이클과 계속해서 엇박자를 타니 나는 운이 안 좋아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큰 행운은 소란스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먼저 운을 바닥까지 떨어뜨린 다음에야 조용히 큰 복을 안겨주는 법이죠. 오늘은 대운이 내게 오기 전 나타나는 징조들과 내 힘으로 운을 끌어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대운에 관한 아주 좋은 내용들을 가져가실 수 있고 꼭 부자 되실 겁니다. 잘 듣고 꼭 실천하세요. 여러분은 꿈과 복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많은 사람들이 큰 성공과 부를 얻기 전에 꿈에서 대운의 징조를 알아차리곤 합니다. 이런 꿈들은 종종 인생의 전환점이 되곤 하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꿈이라고 치부할 수 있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꿈을 꾸신다면 곧 대운이 찾아올 징조이니 미리 준비하세요. 첫 번째 꿈은 바로 물이 나오는 꿈입니다. 이 중에서도 아주 드넓은 강 또는 바다가 나와야 하는데요. 풍수에서 물은 풍요와 부와 행운의 상징입니다. 만약 꿈속에서 바닷물에 풍덩 빠져 둥둥 떠다니거나 물속에서 휴양을 즐기는 꿈을 꾸신다면 대운이 찾아올 징조이니 즉시 준비하세요. 만약 물속에서 황금빛 비단 잉어가 나와 함께 헤엄치고 있다면 이것 또한 대운의 징조이니 로또를 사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꿈은 똥 꿈입니다. 똥을 온몸에 묻히거나 똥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꿈인데요. 만약 꿈에 똥이 나왔는데 똥이 더러워서 피한다면 이는 아직 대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징조니 다음을 기약하셔야 합니다. 만약 똥밭에서 뒹구는 꿈을 꾸시고 잠에서 일어나신다면 더러움보다는 상쾌함을 느끼실 테고 이는 좋은 징조이고 곧 대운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또한 똥통에 빠지는 꿈도 대박의 징조입니다. 세 번째 꿈은 비범한 사람 또는 조상님 꿈입니다. 간혹가다 꿈의 대통령, 종교 지도자 등이 나오기도 합니다. 특히 이들에게 돈을 받거나 스킨십을 나누는 꿈을 꾸셨다면 이 또한 대박 기운의 징조입니다. 상대와 환하게 웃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주고받는 꿈이라면 더욱 좋습니다. 조상님 꿈도 마찬가지인데요. 조상님이 나를 격하게 반가워해 주시거나 돈과 집문서를 주시는 꿈은 모두 길운에 해당합니다. 이는 곧 대운과 재물운이 찾아올 꿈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꿈은 불기둥을 보는 꿈입니다. 꿈 속에서 나타나는 불은 그 높이가 클수록 재물운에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내가 사는 집이 크게 불탄다면 곧 큰 재물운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특히 내가 내 집에 불을 지르는 꿈이야말로 매우 길운의 징조로 여겨지는데요. 불은 모든 것을 태우고 그 재를 영향으로 더 강한 새로운 삶이 피어나게 합니다. 기존에 가진 나쁜 것들이 모두 타고 그 재를 기반으로 새로운 좋은 것이 탄생하므로 불이 클수록 큰 재물이 찾아오게 됩니다. 집안이 아니라 산불이 일어나도 좋고 길에서 마주치는 불들도 대운이 들어올 징조입니다. 이외에도 황금 돼지 꿈, 하늘을 나는 꿈, 피가 솟구치는 꿈 등을 꾸시는 것도 대운이 찾아올 대박 징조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큰 행운은 소란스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먼저 운을 바닥까지 떨어뜨린 다음에야 조용히 큰 복을 안겨주는 법이죠. 대운에 찾아왔을 때의 신호는 무엇일까요? 첫째, 내 안의 걱정 근심이 사라집니다. 희망의 기운이 솟아오르죠. 둘째, 나의 반대편에 선 자들은 사라지고 내 편이 되어주는 따뜻한 손길들이 늘어납니다. 셋째, 불행한 일이 모두 사라지고 재물이 갑자기 들어오게 됩니다. 넷째, 돈이 줄줄 새는 구멍은 사라지고 어디선가 계속 재물이 들어오게 됩니다. 다섯째, 낡은 것들과의 인연이 끝나고 새로운 것들과의 인연이 시작됩니다. 인생을 길게 놓고 보면 내 일생의 대운이 세 번 찾아옵니다. 대운은 운대가 바뀌는 것인 만큼 꼭 1, 2년 전부터 힘든 일이 찾아옵니다. 사업이 망한다거나 이혼을 한다거나 등 여러 일이 한꺼번에 찾아오는데요. 결국 모든 것이 잘 안되고 인생의 막다른 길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런데 대운이 들어오는 순간 내 안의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모든 것 앞에서 좌절하던 내 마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막연했던 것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그리기 시작합니다. 운을 이끌어가기 위해 그 이후에도 노력을 해야 하지만 모든 분들에게 이런 순간이 오기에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일생을 살아가며 대운은 누구에게나 찾아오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계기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 실패로 인한 좌절의 순간 앞에서 그 어떠한 물질적 희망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대운의 꿈을 꾼다든지 귀인이 찾아온다든지 내 마음가짐이 바뀐다든지 등의 엄청난 변화가 찾아옵니다. 모든 사람은 고난 끝에 성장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인생의 가장 큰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혹시 지금 고통을 겪고 계신다면 제 말을 믿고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엄청난 시련의 시기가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갑자기 대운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몇 가지 대운의 징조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운을 끌어오는 행동들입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셔줍니다. 따뜻한 물은 우리 몸에 생기를 가져다주고 특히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은 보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기운이 잘 순환하게 해줍니다. 둘째, 잠에서 깨어난 즉시 이불을 개고 잠자리를 정리하세요. 정리정돈을 깔끔하게 하는 것은 풍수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운을 가져다 주는데요.
작은 것으로 치부하고 무시하지 마시고 내일 아침부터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세요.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에게 부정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부정의 기운은 내게 올 대운도 쫓아낼 만큼 아주 강력한데요. 긍정의 기운을 항상 갖고 살아간다면 운도 곱절이 되어 내게 찾아오고 항상 좋은 일들만 생길 것입니다. 또한 대운이 찾아오기 전 몇 가지 징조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안색이 좋아집니다. 본인에게는 느껴지지 않지만 내 주변 사람들이 내게 안색이 좋아졌다는 말을 합니다. 한두 번이 아닌 매일매일 듣게 되죠. 이런 말이 반복되어 내게 들린다면 대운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둘째, 인간관계가 재정립됩니다. 20년, 30년 지기 친구라고 해서 다 같은 친구가 아니고 원수 같은 친구도 있을 것이고 나를 한번 배신했던 친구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 복잡한 관계 속에서 당장 끊어내기 힘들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운이 찾아오기 직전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런 악연이 끊어지게 됩니다. 순리대로 모든 것이 이뤄지는 것이죠. 셋째, 좋은 인연을 만납니다. 악연이 끊어지는 순간 내게 새로운 귀인이 찾아옵니다. 분명 처음 본 사람이지만 귀인으로 찾아오는 사람은 느낌부터가 다르죠. 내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을 자연스레 느끼게 되고 이는 내게 대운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갑자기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찾아온다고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내게 대운이 곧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시간을 버티시기 바랍니다. 대운은 우리에게 시험을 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잘 버티는지를 시험하고 우리가 그 시험을 통과할 자격이 되면 그때서야 대운이 들어오는 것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실 텐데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